안녕하세요.
앤드 커비.
입니다.
오, 잠시만요. 네, 계속 진행하세요.
네, 오늘은 좀 조용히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 무슨 진행이냐.
네,
바로 말해주세요. 조용히.
저희가 어버이날 특집으로 어, 어, 어머니 아버지한테 깜짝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네. 근데 저는 편지를 아직 안 썼는데 커비님은 편지를 먼저 썼다고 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우선 준비부터 소개를 하시죠.
<laughs>
자, 먼저 이 박스.
먼저 상자
짜잔.
이거 일단 빼죠.
네. 이게 몇 원이냐면 천 원입니다.
이거는 두 개! 천 원, 천 원.
천 원. 보여, 천 원.
보이시네요. 어, 어.
이거는 갑니다. 가고, 그 상자는 이렇게 있고요.
내용 여기 위에는
하트 무늬. 어, 거꾸로 해야 돼.
그렇습니다.
하트 무늬. 어, 이런 거.
자, 다음.
다음은 자, 이걸 먼저 까볼 건데요.
주세요. 포장유리고 이따가 깔.
이게 바로 이것도 천 원입니다. 천 원. 이것도 깔게요. 이거. 자, 이거는 자, 이거는 이것도 천 원입니다.
자, 어.
근데 이거는 뭐냐면 부직포 스타킹입니다.
네, 이거를 어디서 쓸 거냐면 이거를 좀 빼서 여기 안에다가 푹신푹신하게 넣을 예정입니다.
네, 여기다 이렇게. 네.
여기에다가 저희가 카네이션 배지 그런 거를 디씨마트에서 파, 사, 사서 쓸 거예요.
네, 만들려고. 네, 그러면 먼저 이 상자 안에다가 먼저 이걸 한번 뜯어봐서 넣, 넣어볼까요?
네. 네, 이걸 넣어볼게요.
자, 뒤에 있는 거, 근데 이거 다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뭐야, 왜 나 이렇게 뜯었지?
저도 저 찢었어요. 예.
신기하네. 이렇게 하고서
일단은 얘를 찢을게요.
엄청나 푹신푹신하지 않아요. 음, 생각할수록 안 돼.
괜찮아요. 뜯어서 하면 돼요.
아, 어, 난장판이 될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꾹꾹. 저희가 이걸 하면서, 이걸 사면서 뭔가, 아, 난 이걸 좋아한다, 막 그런 거를 얘기했었어요. 근데 커비님과 저와 똑같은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진짜
저희가 그 어디 갔죠? 저희 어디에서 샀죠, 이거?
다이소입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연두님 동네에 있는 다이소에 갔다 왔어요.
네.
네. <laughs>
조금씩 넣어야 돼.
오랜만에 하니까 좀 <laughs> 오랜만에 하니까 저희 둘이 영상을 오랜만에 하니까 저희 둘이 영상을 그래서 좀 어색하네요.
보이시나요? 네. 많이 못 만났죠.
<laughs> 어, 이만큼 나왔어.
많이 입었나?
<laughs>
아, 저는 아직 안 봤습니다.
이렇게 하고 우리 여기다가 뭐 넣고 다시 이걸로 덮자고. 아니면은 그냥 덮지 말고 그냥 할까?
음,
반말 써. 나도 반말 쓰잖아, 실제에서도. 언니만 말하지, 언니라고만 말하지, 음, 안 쓴다고.
제가 더 언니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laughs>
제가 더 동생 같죠, 목소리가.
잠시만요.
더 언니 같아요, 목소리가.
네?
저 사람.
뭐가요?
전 이만큼 남았어요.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당신보다는 적거든요.
어,
네, 이렇게 둘이, 둘 다 이렇게 넣습니다.
좀 많이 채우지.
전 조금만 채울 거예요. 다음에 또 쓸 게 있으니까 이 먼지털을. 자, 한번. 어, 그리고 리본 이거는 아직 안 쓸 건데 한번 뜯어볼까요?
네, 뜯어버리세요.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면서 뜯어야죠.
뜯었어요. 저는. 이것도 천, 천 원이라.
근데 약간 더러운 것 같아요.
뒤에 가요? 아, 이것, 이것 때문에 그래요.
네. 아, 들어, 들어온 줄? <laughs> 하트 리본, 릴테이프.
어, 이거 좀 비닐 같은데요?
근데 비닐 아직 안 쓰니까. 새 거니까. 비닐로 한 거죠. 이거 빼도 돼요?
어떻게 빼요?
그냥,
진짜 여러분 제가 더 동생 같... 에? 어? 이거 빼지네?
이거 빼면,
아, 이게 이렇게 빼지구나. 어.
이거 원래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이렇게 빼주고
이것도 뺐어요. <laughs>
저 그 두 개 다 뺐어요. 어, 그러니까 더 잘 빼지는 건데요? 더 잘 빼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빼고서요.
음, 이거 테이프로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넣는 거였어요.
음,
음, 그런 거네요.
천재네요. 스티로폼이라서 부서질까 보다.
네, 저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잠시 후.
어, 이쪽은 아, 커비님 그거만 합니다.
<laughs> 저는 재밌어서 하거든요. 솔직히.
유튜브를.
그래서 유튜브를 하는 거예요.
구독자들도 있고요.
네, 근데 다 친구들이에요.
친구들만 구독했다.
<laughs> 네, 진짜요.
어, 여러분들 커비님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
고 한다. 맞아요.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도티님들은요, 도,
도티님들이래.
도티님이 많다고 한다.
도티님은 구독자가 엄청 많잖아요.
대충 선생님도.
근데, 네, 근, 네.
잘, 아니, 샌드박스에 있는 사람은 거의.
근데 여러분들도 커비님한테 해주면 커비님도 나중에 크면 샌드박스를 할 것 같아서
곧?
곧
곧? 곧? 아!
뭐 하는 거지?
붓, 붓, 붓.
근데 저희가 뭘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일도 방송을 찍을 수 몰라요. 사러 갈 때.
몰라요. 네, 사러 가야죠. 사러 갈 때 오늘은 방송 찍는 날 아니었는데.
우리 둘만 갈 수도 있고요. 우리 둘만 가야죠. 비밀이니까.
근데 왜 했지?
네, 우리 둘만 갈 거예요.
네.
오빠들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오빠들은 못 믿겠어요.
귀 쫑긋. 맞아요.
생기실 거예요.
예, 제 거예요.
음,
닫고 다음 편이 아니, 다음, 아니, 다음 편이 아니라 이따가, 이따가 다시 찾아올게요.
짜잔.
안녕. 뿅! 안녕하세요.
네, 다시 왔습니다.
네, 근데 제, 저희가 이 카메라에서 하는 거라서 어, 될지 모르겠네요. 그죠?
네.
자, 오늘은 저희가 응, 그 전에 저희가 네, 저희가 카네이션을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뭘 할 거죠? 상자 만든 걸 보여줘야죠. 아, 다다다다.
쓰리, 투, 원 이렇게 저는
아, 먼저 보여주세요. 왜, 근데 거꾸로 보여줬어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아, 그래요?
네,
이게 아니야. 아, 구나. 짜잔.
이렇게 뒤에는 배지까지 있습니다.
안 보이는데요?
어, 그렇군요. 자, 앞에는 이렇게 있고요. 누워서 하죠. 자, 보이시, 흔들리네요. 자, 여기 보이시죠?
와우.
뒤에는
아! <laughs> 죽었다고 합니다.
아니에요! 안 죽었어요. 어? 아, 여기구나. 뒤에는 여기에 이렇게 있는데, 아! 얘 배지가 있습니다.
꾹꾹. Good idea. 제 건 엄청 푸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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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짐.
<laughs> 푸짐. 이거 자꾸 떨어져.
이거 봐봐요.
이?
엄청 푸짐푸짐하죠?
안에 또 뭐 있다며요.
네, 안에는 편지가 있습니다.
히! 저 이거 자꾸 떨어져요. <laughs>
먼저 이 끝에 쪽에, 이 끝에 쪽에는 이 뭐 카네이션이 흔들리네요. 이 카네이션이 있고요. 이거 만든 거예요. 엄청 제가 소질이 없어요. 자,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그 카네이션이고요.
네.
그 카네이션? 드릴게요. 카네이션.
저 근데
네.
어 아까 뭐 나온 건 어떡하죠?
괜찮아요?
괜찮아.
이건 별, 이건 림이요.
제 개인정보가 나왔는데요.
무슨 개인정보야? 자,
어. <laughs> 이거 다 빼면 편지가 있습니다.
자, 이 편지가 나옵니다. 이거는 엄청나게 못 읽어드려요. 개인정보라서요.
맞아요.
저의 이름이 있어요, 여기에. 그쵸?
네.
그래서 이거는 엄청 살포시 꺼내면 편지가 나온다는 뜻!
뜨!
그런 뜻! 그렇다는 것!
그래서 오늘 저희가
네.
저, 저 이거 오늘 뭘 만들 거예요. 그죠?
오, 네.
예?
네, 야. 아, 다시 넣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놓고, 이건 여기고.
근데 다음 편에는 해, 아니, 다음 편이 아니라 나중에 해, 할게요.
지금, 지금 해요.
너무 길어서 안 됩니다.
아닙니다.
안녕!
안녕.